무당이었을 때 연애를 해본 적이 있는지.
음, 있죠.
있어요? 어? 있어요?
예.
언제 해보셨어요?
<laughs> 아니, 연애를 했으니까 결혼을 했지. 처음부터 이제 얘기하진 않았지만은 금방 밝혔죠. 음.
어떻게 됐어요?
그치, 결혼했잖아요.
아니 아니 처음에 밝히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.
처음에는 이제 몰랐다가 이제 조금 진지한 관계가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얘기를 했지.
예. 그랬더니 어떻게 받아들여요?
근데 너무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였어.
어, 그래. 어, 너 그거 해. <laughs>
내가 할 말이 있다고 했더니 어디까지 생각을 했었냐면 결혼을 한번 했나까지 <laughs> 생각을 했대.
아, 그래요?
결혼을 한번 했나? 그리고 아니면 아기가 하나 있나? 여기까지 생각했었대.
그래갖고 이제 얘기했던 게,
그래서 너무 웃겨서 나 그건 아니고 결혼은 한 번도 안 했고 애도 한 번 안 낳았고 내가 신령님을 모시는 제자다. 무당이다. 라고 얘기를 했지. 그랬더니 아, 또 뭐라고 이렇게 하면서 너무 아무렇지 않게. 그게 인연이 있으니까 그랬겠죠. 인연이 되려고.
아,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시작해서,
음. 이제 편하게 이제 만나게 됐는데 사실은 이제 이렇게 제자가 돼가지고 사람을 만나는 건 쉽지 않아요. 왜냐하면 자주 못 만나게 되고 바쁘면 이제 거의 그 상대편이 다 기다려주고 다 인내하게 되는 <laughs> 상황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쉽지는 않죠. 음.
일단은 무당은 연애하기가 쉽지가 않다.
쉽지는 않아요. 너무 걸리는 것도 많고 재야 되는 것도 많고.
근데 요즘 MZ 무당들은 좀 다르던데. 자기네들이 자칭 MZ 무당이라고 했던 애들이 좀 다르긴 하더라고.
음, 나는 MZ가 아니었나? <laughs> 아니었을지도 모르죠.
<laughs> 미자, 미자 무당이었죠, 우리는.
근데 이제 왜냐면 그 요즘 이제 사람들 사고 방식이 어느 직업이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나의 자유와 나의 기쁨과 나의 행복 이런 게 좀 많이 추구되는 지금 사회가 되다 보니까 어느 직업에서는 내가 신령님은 모시지만 나도 행복해야지. 뭐 나도 신령님은 모시고 있지만 제자지만 근데 제자 할 도리 다 하고 또 내 삶도 있어야지. 이런 쪽이 조금 옛날에는 좀 신령님이 더 우세였다면 요즘은 이제 그 좀 반반이었다가 요즘 조금 이제 인간이 조금 더 우세가 되는 지금 상황이 되지 않나.
그치.
내가 너무 꼰대인가? <laughs>